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팀 63의 작가 서지혜
최유환.
가온두리 팀의 작가 강병우,
김해순입니다.
예문HADA프로젝트 Part1
넘나들다 크로스오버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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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 넘나들다 크로스오버전은 공간에 빛을 담는 63과 전통의 멋을 보여주는 가온두리의 만남 자체로 crossover가 되는 전시입니다.
정해진 틀에 갇혀있지 않고 장르와 장르를 합쳐 독특함 그 이상의 신선하고 독창적인 것을 만들어낼 이번 전시에서는 전통과 현대, 장르와 장르의 경계를 자유롭게 넘나드는 crossover를 보여주고자 합니다.
저희 팀 63은 평면과 영상의 조화로 작품 속 이야기들을 구체적으로 표현하기 위하여 팀을 결성하였습니다. 저희는 평면 속에서 간접적으로 소통하는 그림 위에 직접적으로 공간을 변화시키는 프로젝션 매핑의 빛을 더해 그림 감상에 대한 새로운 방향성을 제시하고 공간 확장을 통해 관람객과 소통을 극대화하고자 작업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프로젝션 매핑은 대상물의 표면에 빛으로 이루어진 영상을 투사하여 변화를 줌으로써 현실에 존재하는 대상이 다른 성격을 가진 것처럼 보이도록 하는 것입니다.
저는 그림 속 공간에 관객이 들어와 소통하기를 바랐고,
저는 미디어 아트 속 공간에 아날로그의 깊은 공간이 담기길 바랬습니다. 두 분야가 서로 가지지 못한 이점들을 더하며 콜라보를 하다 보니 정적인 그림 속 공간에 프로젝션 매핑으로 동적인 이야기를 담을 수 있었는데요. 매핑된 그림은 빛을 통해 기존 그림에서 느낄 수 없었던 실제 공간으로서의 확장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또한 관람객은 더 능동적인 관람 태도로 작품 속에서 다양한 이야기를 찾게 되고 각자의 스토리를 작품 속에 대입하며 작품과 소통하게 되었습니다. 단순히 작품을 관람하는 참여자를 넘어 그림 속 이야기를 풀어내는 주체로서의 확장을 느끼며 작품을 더욱 풍부하게 감상하길 바라는 마음으로 이런 작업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작품 우연의 순간은 우연히 마주친 따뜻한 순간의 기록을 통해 떠오르는 추억의 한 조각을 이야기한 작품인데요. 작가가 경험한 색, 공기, 공간 속에서 관객들이 경험했던 색, 공기, 공간을 찾아가며 작품 속에서 따뜻했던 기억의 한 조각들을 찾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림 속 공간을 프로젝션 매핑이 해치지 않도록 작업하는 부분이 어려운 점 중 하나였습니다. 정적인 그림은 따뜻하고 깊은 공간을 담고 있는데 그 속에 동적인 빛을 자칫 잘못 담으면 공간이 깨질 수 있어 두 작업이 조화를 이루며 관객들에게 동적이지만 깊은 공간으로 다가가기 위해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 전시를 관람하시는 관객들이 빛을 통해 그림 속 공간에 들어와 각자의 이야기를 담아갈 수 있길 바랍니다.
여기서 잠깐! 온전한 예감 퀴즈 1. 팀 63은 그림 위에 어떤 작업으로 작품을 완성하나요? 정답 맞추셨나요? 이어지는 두 번째 퀴즈도 함께하세요.
저희는 민화와 서각을 전통문화라는 이름으로 구별하지 않고 융합과 창작을 통해 K문화의 새로운 장르를 만들고자 가온두리라는 이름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전통 민화와 서각의 아름다움, 그 우수성을 많은 사람들에게 알리고 우리의 아름다운 정신과 색채를 현대적 감각으로 재해석하는 데 집중하고 있습니다.
서각은 자연 사물의 글자와 그림을 새기는 모든 행위를 아우르는 조형 장르입니다. 종이 같은 기록 매체가 없던 고대에서부터 본인이 하고자 하는 말이나 생각을 자연물에 새겨 표현하게 된 것이 오늘날 서각의 근원이 되었다고 추정합니다. 서각은 대표적으로 전통서각과 현대서각으로 나뉘는데요. 전통서각은 서체와 색채가 화려하지 않고 전통적인 고유미를 살렸다면 현대서각은 개인의 창의성과 예술성에 초점을 맞춰 양식이나 기법, 재료의 제한을 두지 않는다는 것이 특징입니다. 저는 현대서각을 중심으로 나무를 조각했을 때 느껴지는 감정이나 자연물을 주로 작업하고 있습니다. 작품 나무는 생명력에 관한 이야기인데요. 나무를 먼저 깎고 떨어지는 낙엽은 실제 나무를 팔 때 나왔던 조각들로 표현하였습니다. 작품 화이부동은 유연하지만 변하지 않는 마음을 흐르는 물줄기에 담아 표현하였습니다. 양각과 음각으로 높낮이가 다르게 표현된 바닥에 집중하면 감상의 재미를 더할 수 있을 것입니다. 어떤 장르에 묶이거나 전통과 현대를 분리하지 않고 서로 소통한다면 새로운 우리의 것을 창조해 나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놓치고 있었던 자신의 가치에 대한 궁금증, 함께 살아가는 자연의 변화, 그리고 그 생명력의 순환과 순리에 대한 근원적 질문을 계속 던지면서 전통 문화를 접한다면 우리는 마음의 순수성과 정화를 되찾고 행복을 가지게 되리라 생각합니다. 따라서 우리는 지속적으로 전통에 대해 공부하고 교육하고 전달하여 우리의 전통성을 이어가야 할 것입니다.
한 번 더 잠깐! 온전한 예감 퀴즈 2. 남과 화목하게 지내되 마음은 변하지 말아야 한다는 의미를 담은 작품의 제목은? 너무 쉬웠나요? 세 번째 퀴즈도 준비되어 있으니 이어지는 전시도 함께하세요.
민화는 우리 민족의 자연관과 생활철학 그리고 미의식이 자연스럽게 스며있는 생활 그림입니다. 민화는 장식을 하고자 하는 장소와 밀접한 관계가 있는데요. 이를테면 부부가 금실 좋게 지내며 자손을 많이 낳으라는 의미로 안방에는 암수동물의 정다운 모습을 그린 하조도와 어해도를 걸었고, 사랑방에는 책을 가까이 하면서 부모님께는 효도하고 나라에 충성하는 마음을 늘 가지도록 윤리문자도, 효자도 및 책가도 병풍을 펼쳐 놓았습니다. 이렇듯 민화에는 일상의 바램과 복을 바라는 마음이 강하게 담겨져 있기 때문에 그림에 담긴 뜻을 읽어야 제대로 감상할 수 있습니다. 1월 오봉도는 병풍 자체만으로는 완성된 그림이 아니고 그 앞에 왕이 앉음으로 인해 왕권을 상징하고 백성들의 태평성대를 염원하는 그림이 완성된다고 합니다. 작품 양리도는 힘차게 거슬러 뛰어오르는 한 마리의 잉어만이 용이 된다는 의미를 담고 있어 주로 공부하는 선비나 학생의 방에 그림을 걸어두어 합격, 출세, 성공 등의 기운을 받고자 하였습니다. 과거 전통 민화가 소재별 상징성을 바탕으로 생활 문화 속에서 그려지고 활용되었다면 현대의 민화는 상징성과 더불어 현재 생활 문화를 담고 있는 예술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이러한 흐름에 발맞춰 현대의 민화는 회화라는 정형화된 틀에서 탈피해 설치 작업, 건축, 실용품 등 제작 범위를 넓혀 다양한 소재를 활용한 실험을 통해 길상의 의미를 새로이 모색하는 방향으로 나아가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삶의 희노애락을 담은 저희 현대 민화 작품을 통해 관람객 여러분들이 행복감을 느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잠깐! 온전한 예감 퀴즈 3. 한 마리의 잉어만이 용이 된다는 의미를 담고 있는 민화의 제목은?
전시 관람 어떠셨나요? 전통과 현대, 장르와 장르 사이를 자유롭게 넘나들며 감상하셨나요?
63과 가온두리가 보여주는 독특함 그 이상의 독창성을 만끽하며 전시를 즐기셨길 바랍니다. 온전한 예감 전시는 앞으로도 쭉 이어집니다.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